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순례의 길 사십을 참여하며 감사하여서 황정순 집사님, 예, 정년집 집사님, 송원실 권사님 가정에서 차지연 집사님, 류인호 집사님, 지미라 권사님 가정에서 예, 김정갑 성도님, 이성홍 집사님, 차정옥 집사님 가정에서 김혜숙 권사님, 곽정순 집사님, 정문규 집사님 가정에서 드렸습니다. 오늘 순례의 길 두 번째 행사한 이 사십의 서른 번째 날 아침입니다. 사분의 삼을 벌써 달려왔네요. 그동안에 많은 수고를 하셔서 감사를 드리고 이 일이 반드시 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축복의 밑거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남은 시간까지 다 성실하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은 사랑하는 자여 범사에 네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런 사도 요한의 기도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뭔 말이냐면 영적인 지혜가 있는 사람 내지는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에게 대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본 사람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했죠. 자신들의 육의 양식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분으로 믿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일을 해라, 이런 말씀을 하시며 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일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나를 믿는 것이다 라고 어, 밝혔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사람들은 구약의 사건을 소급을 하죠. 모세가 만나를 주었던 것처럼 표적을 보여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짓지 않고 다녔는데도 아침마다 먹을 것을 하늘에서 내려보내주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당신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렇게 일으킨 것을 좀 더, 더 큰 규모로 이스라엘 전체에 또 매일같이 이루어주면 우리는 이 양식 문제 걱정 안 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지 않겠나 하는 자신들의 마음을 표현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그래주면 예수님 믿겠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여줬던 표적이 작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어, 자신들 먹을 걸 해결해 주는 분 정도로 믿었고 어, 자신들의 영혼을 구원해 줄 그런 분으로 믿지 못했던 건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니죠. 표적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라는 바가 주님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례를 받기도 하고 직분을 받기도 하지만 그 와중에 내가 바라는 바가 예수님이 바라는 바하고 다르면 언젠가는 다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천국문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가 바라는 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수님이 바라는 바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내 바라는 바를 하나 둘 내려놓고 예수님이 바라는 바로 좀 더 닮아져 가는 이것이 성장이고 성숙이고 이것이 천로역정의 내용과 같은 그런 성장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에, 이 사람들이 예수를 육신의 문제를 해결한 능력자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를 해결한 능력자, 메시아로 믿지 못했던 증거는 바라는 바가 달랐었다. 이걸 하나 뼈대처럼 가지고 신앙생활 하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의 표적을 보여주신 목적은요, 예수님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표적을 보여주셨던 목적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목적은 그 표적을 보고 아, 내가 배부름을 해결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목적은 자신들의 배부름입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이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영원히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이게 다르니까 어찌 보면 같은 거겠죠. 조금 같아요, 조금. 근데 가다가 끊어지는 것이 육신에 바라는 바이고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것이 예수님 말하는 영원한 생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은 영원한 것을 지금 이들이 영원하기를 바라는데 이 사람들은 영원한 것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들의 오늘 이 육신의 굶주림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 바라느냐. 이게 바로 영적 무지에서 오는 일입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알게 하고 또 믿게 하기 위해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딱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뭡니까? 이러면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것이 인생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살아가는 거 어떻게 살아갈 거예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럼 당신 죽잖아요. 나 죽어도 내가 영원히 같이 살 하나님에게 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요 정도 되는 사람은 이제 세상의 우겨쌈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고, 에, 세상의 겁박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고, 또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이유가, 이유가 그겁니다. 에스더가 자기 백성들을 그 하만 왕, 하만 앞에서 건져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바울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했던 이유가 그겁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이렇게 성장되어져 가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요한복음이 기록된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데, 사실 그 당시 무리는 표적을 보았으면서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또 표적을 보여주세요. 또 표적을 보여주세요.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애들에게요, 말 잘 들으라고 어린 아이일 때 사탕을 하나 줍니다. 그러면 사탕을 받는 순간 아빠 말 잘 들을게요 이렇게 하죠. 근데 사탕 다 먹고 나면 성질 급한 아이들은, 아이들은 사탕 반도 안 먹어서 말도 안 들어요.
그러다 말을 다, 다 먹고 나면요, 지독하게 말 안 듣습니다. 더 안 들어요. 왜? 아빠가 아까 말 잘 들으면 준다 했으니까. 또 내가 말을 더 잘 안 들으면 또 사탕 들고 와서 <laughs> 말 잘 들으면 줄게 하고 꼬실걸 하는 거예요. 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표적을 일으켜 주니까 그 표적을 하나를 보고 아, 이 영혼의 문제를 깨닫고 나서야 되는데, 아니 그, 그분과 함께 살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 그런 거는 싫고 또 표적을 하루에 한 번씩만 표적 주면 된다 이거죠. 하루 한 번씩만 내가 먹으면 된다 이거죠. 자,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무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전부터 요한복음에서 계속 등장을 합니다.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상당히 똑똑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또 정치가였습니다. 축복도 많이 받았다고 자랑했고 또 하나님과 관계도 좋다고 생각을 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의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하자 어머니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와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본인이 그건 아니라는 걸 알 거예요. 근데 뭘 모른다? 주님이 말하는 의도를 모른다는 겁니다. 영적인 무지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자기, 자기 자신이 또 하는 겁니다. 에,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난 여인에게 예수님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생수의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들은 여인도 이렇게 합니다. 다시는 우물물을 기르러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이 여인도 사실 영적으로 무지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이 여인이 매일같이 물을 기르러 와도, 이 시간에 물을 기르러 와도 더 이상 불쾌하거나 서럽거나 억울하거나 하지 않고 기쁘게 그 생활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왜? 영생이라는 것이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뭐 영원한 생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이고 선생님, 그러면 내가 이제 물들 안 오게 해주세요. 자신의 육신의 문제를 요구했다는 거죠. 그게 영적인 그 무지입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이 사람들도 당신이 자꾸 나보고 예수를, 당신을 그리스도라고 믿으라 하는데 그 한 번 표적 갖고 되냐? 두 번 표적 갖고 되냐? 계속해서 표적을 보여달라. 오늘 표적 보여주면 내일까지 믿을게. 그 내일 저녁 되면 또, 또 표적 보여주면 그 다음 달까지 믿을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사고를 단호하게 지금 정리를 해줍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모세처럼 매일매일 만나를 내리는 표적을 보이라고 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교정을 해주냐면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그 만나는 모세가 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생명의 떡이다. 생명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사람들의 경험은 매일 만나를 먹었던 경험입니다. 그리고 만나 때문에 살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신도 우리의 그리스도라면 그때처럼 매일 이런 역사를 일으켜달라. 이렇게 하면 우리가 믿겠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때 일을 얘기하면서 그 만나가 매일 내린 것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라고 했는데 누군 맨날 주워 먹고 아 배부르다, 이게 뭐지, 신기하다, 놀랍다 이렇게 하고 끝난다는 거죠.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영원한 생명을 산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 사는 동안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제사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만나를 내려서 매일 나가 살게 하는 분인데 하나님이 내보고 전쟁터 가라 할 때 전쟁터 가는 것이 겁이 나겠습니까? 나를 지금까지 죽지 않게 살게 하신 이 하나님이 나를 사람들이 볼 때 죽을 장소로 가라고 했을 때 내가 거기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사람이겠죠. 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사람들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자 이 사람의 말이 뭐라냐면 영적으로 극에 달한 무지를 드러냅니다. 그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세요 라는 거죠. 그 떡을 항상 우리에게. 부끄러운 줄도 몰라요. 자신의, 자신이 몰라가지고 헤매고 있다는 사실이 부끄러운 줄도 몰라요. 그 생명, 그, 그것은 생명이다 그러면 아, 생명이 그럼 내게 있으므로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생명이 내게 있으므로 내가 죽음은 고사하고 남이 나에게 억울한 소리를 해도 그것 때문에 별로 개의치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에, 또 오래 살고 싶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그 떡을 우리에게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님이 생각할 때 너무 기가 찰 일이, 일이잖아요. 끊임없이 예수를 앞에 두고 자기 육신의 배부름만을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기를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단코 주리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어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구나 그렇게 말씀을 하죠.
자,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러면 진짜 이 사람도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분을 따라다니면 되는 거죠. 오늘 이 사람, 이 예수가 떡을 안 만들어줘도 오늘 하루쯤 굶어도 되는 거죠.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예수가 다음 날 주든지 그 다음 날 주든지 하여튼 죽지 않게 할 거다 이 말이죠. 근데 이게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들은 후에 육 장 육십육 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이 얘기합니다. 굉장히 우울한 얘기입니다. 결국 그들에게 그리스도는 자신의 육체적 필요를 채우는 능력자 이상은 아니었다는 것을 이것으로 본인들이 자기 증거를 하는 거죠. 내가 여태까지 당신을 따라다니면서 당신을 믿으려고 했는데 당신은 표적을 안 일으키더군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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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배부름, 배부, 내가 배불러야 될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군요 하면서 떠나갔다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될 삶에 대해서 무엇이 우선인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셨습니다. 영적인 무지는요, 우리로 하여금 현실만 보게 하고 현실에 안주하게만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을 자신의 형편과 처지와 감정을 따라서 신, 취사 선택을 해가면서 믿었다 말았다 하는 사람이 되게 합니다. 이게 영적 무지가 우리에게 갖고 오는 폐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적 무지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현실만 보게 하려고 하고 현실에 안주하게만 하려고 합니다. 또 영적인 무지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감정에 따라서 자신의 믿음을 취사 선택해가면서 예수를 믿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들쭉날쭉하게 되고 흔들흔들하게 되고 아무런 그 의지할 만한 사람들이 볼 때, 저 세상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저기에 내가 뭘 기대겠냐, 내가 저기에 무슨 기술 드리겠나. 여러분, 하늘에 날아다니는 참새들도요, 바람이 크게 불고 하면 나무 가지 속에 쏙 들어갑니다. 근데 참새들이 막 바람이 휘청거리며 날아가다가 어떤 나무 가지에 쏙 들어가겠습니까?
뭐 보릿대 이파리 같은데 그런 데 속들어가겠습니까? 지 몸만 얹어도 보릿대는 무너지지 않겠어요? 세상이 오늘 우리들을 볼 때 자신들이 힘들고 괴롭고 의지할 곳이 필요할 때 교회를 쳐다보니 교회가 너무 많이 흔들립니다. 신앙인들을 쳐다보니 신앙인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합니다. 감정도 왔다 갔다, 어떤 데는 뭐 믿음이 충만해서 그냥 아무것도 겁이 없이 사는 사람 같은데 어떤 데는 신앙생활도 안 하는 게 보입니다. 그들의 눈에. 그런 사람에게 그 사람들이 내 당신을 의지하고 당신이 믿는 예수 믿겠습니다, 이런 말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영적 지혜가 있기를 위해서 노력하는 신앙생활이 되시고 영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 훈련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과 아무리 함께 다녀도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니까 주님의 말씀은 귀 밖에서 맴돌다 없어져 버리고 자기의 말은 가득하여서 왜 예수님 내 말이 안 들립니까? 이렇게 따질 때가 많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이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건강하여 예수님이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아무것도 겁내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생활이 되게 하셔서 그 곳곳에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유쾌한 인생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멋진 인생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문제 주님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알고 있는데 뭐 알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더 몸부림치며 달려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공급받는 그런 신령하고 축복된 인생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업도 번성하게 되고 직장도 형통하게 되고 가정도 평안하게 되고 육신도 건강하게 되고 또 사람들과의 사이에서도 대접받는 인생이 다 될 수 있는 비결이 우리 예수님 안에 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같아지기만 한다면 이 모든 것은 절로 누리는 것이 될 줄 믿사옵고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가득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